유하! 여러분 나는 KD키드. 오늘은 마카롱 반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다양한 색색깔의 마카롱 반죽으로 제가 게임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뭔 게임이냐? 우주마피아! 바로 요즘 인기 있는 그 게임 어몽어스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요. 물약 마카롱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디자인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원색깔들이 어디서 많이 본 색깔들이더라고. 그래서 물약 마카롱을 디자인하고요. 이거는 마카롱 가게에서 판매할 겁니다. 네, 그러면서 어몽어스도 같이 한번 해보려고 어몽어스도 디자인을 같이 해봤습니다. 어몽어스 사실 마카롱으로 만들어 보면은 되게 귀여울 것 같은 거야. 색깔도 그렇고 모양도 되게 뽀짝뽀짝한 게 너무 만들었을 때 딱 마카롱용인 거 있지. 그래서 바로 디자인 짜서 가게에 와서, 요즘 또 코로나다 태풍이다 가게 문 못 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게에서 여러가지 마카롱들을 테스트하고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실험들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은 어몽어스 마카롱을 만드는 과정을 몰래 가져왔어요. 원색깔들의 캐릭터들이 많다 보니까 이번에 만들려고 했던 마카롱 색깔도 겹쳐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이 어몽어스라는 게임 자체가 하다 보면은 푹 빠져서 나도 모르게 1시간 2시간 훅 지나가거든. 특히나 친구들이랑 하다 보면. 그래서 절망편도 갖고 왔어요. 이 마카롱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지켜보던 동생이 마카롱 할 줄도 모르는데 본인이 한번 해보겠다고 가져가서 쓱 몇 번 짜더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지. 이게 제가 짜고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절망편이라니까? 이걸 되게 즐겁게 짜더라고. 좀 무서웠어. 이게 임포스터가 근처에 있는 기분? 어몽어스는 약간 둥글둥글한 캐릭터들이 특징이기 때문에 최대한 둥글둥글하게 짜줬고요. 기존 캐릭터보다 조금 통통해졌습니다. 그리고 건조. 이날 태풍이 조금 오는 날이라서 건조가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한 3시간 정도 건조한 것 같아요. 바로 오븐에서 구워내서 요대로 사용해도 귀여울 것 같은데 식용색소를 이용해서 제가 그려줬습니다. 선을 따줬어. 어몽어스의 완성은 역시 선을 따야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쁘게 제가 식용색소를 이용해서 선을 따주고, 그리고 물약도 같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크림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짜주면 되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인 마카롱을 그냥 만들어 보고 싶어서 우유크림을 짜주고 뼈 모양 마카롱을 만들어서 꽂아봤습니다. <laughs> 다시 한 번 더 어몽어스 절망편. <laughs> 아, 이게 뼈가 너무 통뼈더라고. 운동들을 너무 열심히 한 어몽어스 캐릭터들이 되어버려갖고 뒤에 있는 것도 우유 베이스에 크림으로 짰습니다. 아, 임포스터 누구야? 여기에 약간 첵스파마 섞으면 맛있을 것 같고 제가 이거 하겠다고 가져가 안 된대요. 네. 이게 첵스 파맛은 마카롱에 넣으면 안 된다고. 근데 저는 저번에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맛있었거든. 근데 절대 안 된대. 이건 선 넘은 거라며. 그래서 삐졌습니다. 삐져서 문 닫고 퇴근했어요. 비바람 불고 내가 만들고 싶은 것도 못 만들어냈으니까. 혹시 여러분들 파마첵스 마카롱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이걸 증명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파마첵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난 퇴근할 거야. 안녕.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